안녕하세요, 펜치가다술자입니다. 네, 오늘 배워볼 영상은 천장 속에 있는 그 배관 파이프 16mm 드롭인앙카 박고 U클램프로 파이프 고정하는 걸 한번 해볼 텐데요. 오늘 지금 요 파이프를 지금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롭인 앙카를 박아서 U클램프를 채우는 거, 요 고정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16mm U클램프와 드롭인앙카, 그리고 요거 망치하고, 요게 기성품이 나오는데 저희는 그냥 현장에 굴러다니는 게 철근이라서 갈아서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앙카 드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드롭인앙카 길이는 12mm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12mm로 해서 이렇게 마킹을 미리 해놨습니다. 얼마만큼 뚫어야 될지. 드롭인앙카 요 길이가 3cm입니다. 3cm인데 길이에 마킹 해놓은 거는 4cm로 마킹 해놨습니다. 그래야지 이게 완벽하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기 앙카 드릴을 보시면은 여기 테이프로 4cm로 마킹을 해놨습니다. 잘 먼지가 묻어서 잘 안 보이실 텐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자질부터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미스라까지 470이 나오는데 지금 위에 또 들어갈 것까지 감안하면은 넉넉 잡아서 한 500으로 여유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500으로 했는데 미리 또 전산 볼트도 세팅을 해놨습니다. 500으로. 500이 조금 넘네요. 510이네요. 510. 네. 요거를 먼저 커플링해서 고정을 시켜드리려면 이게 커플링에서 흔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커플링에서 조금만 떨어지는데 한 자 정도 떨어지는데 3cm쯤에서 고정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먼저 마킹을 해야 되는데 마킹을 하려고 하면은 그냥 대충 박으면 되는데 저희는 좀 반듯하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옆에서 보고 옆에서 보고 반듯하게 했는데 요걸로 한번 돌려줍니다. 마킹을. 그럼 마킹이 돼서 이제 눈에 보이니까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뚫었습니다. 그러면은 4cm로 뚫었을 때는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. 딱 들어가서 지금 지그로 때려줍니다. 때려주고 나서 전산 볼트를 돌려서 끼워주면 되겠습니다. 세게 때려서 빠지진 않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첼라로 꽉 돌려줍니다. 네, 꽉 돌려서 조금 반듯하게 맞춰주시고 U클램프를 채워주십니다. 채워주고, 이거 저희는 밑에다가 이거 트레이 너트로 밑에 받쳐 주거든요. 왜냐면은 혹시라도 이게 진동이나 생기거나 그러면은 이게 빠질 수도 있어서 힘 좀 더 받으라고 밑에다가 트레이 너트로 딱 맞춰서 고정을 시켜주고 드라이버로 조아줍니다. 드릴로도 많이 하는데 드릴로 하면은 토크 조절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나사산이 빠가가 날 수 있어서 이렇게 꽉 조아주고, 그 다음에 너트로 이렇게 한번 힘 받도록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. 그러면은 아주 파이프가 짱짱하게 매달려도 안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렇게 파이프 천장 매입되는 파이프, 천장 속에 들어가는 파이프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